현재 이스라엘 국기 한가운데 들어가는 이 육각형의 별 모양, 바로 다윗의 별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다윗 임금이 차지하는 위상을 단적으로 잘 보여주는데요. 특히 구약 성경에서 다윗은 후대 모든 임금들이 평가를 받는 기준이 되었고 전체 구세사를 놓고 봤을 때도 다윗은 예수님의 왕권을 예표하는 굉장히 특별한 인물입니다. 특히 예수님 시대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에서 곧 메시아가 나실 것이라는 소문이 팽배했었죠. 다윗이 역사 속에서 떠오르는 시점은 사울이 무너져가던 시기였습니다. 사울이 임금으로 뽑힐 때는 지파별 힘의 균형을 안배한 정치공학적인 관점과 사울이 가진 개인의 능력이 많이 고려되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실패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경우에는 보다 더 내적인 자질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임금은 단순히 신분 피라미드의 꼭지점에 있는 권력자가 아니라 하느님께 순종하며 그분의 통치를 지상에서 대리하는 사람이라는 점이 고려된 것이죠. 애초에 이스라엘 백성의 탄생 목적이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세상 문명을 거슬러 하느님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세상 속 하느님 나라의 모델이 되는 것이었는데요. 불행하게도 사울은 그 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죠. 그러니 인물 좋고 겸손했다는 사울이 임금이 된 이후부터는 이상하게도 헛발질을 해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은 하느님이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과 평판에 더 신경을 썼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전쟁의 승리를 통해서 자신의 카리스마를 계속해서 증명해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과 긴장감 속에서 살았겠죠. 그렇다고 또 사울에게 필리스티아를 몰아낼 정도의 힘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각 지파들은 아직 완전히 통합되지 않았고 오히려 각자 독립심이 여전했던 상황이라 사울 입장에서는 전국 단위로 통합된 제대로 된 군부대를 편성할 수도 없었습니다. 또한 사울은 자신이 정통 히브리 민족이 아니라 가나안 민족의 핏줄이라는 것에 대한 자격지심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인지 여호수아 이래로 계속 지켜져 오던 약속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자신의 고향 사람들인 기브온 주민들을 몰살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랬던 사울이었기 때문에 주님의 영이 그에게서 떠났을 때 그는 완전히 빈 껍데기만 남은 겁니다. 하느님이 계시던 그 빈자리에 악령이 찾아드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수순이었겠죠.
사울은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히스테리 증상으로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 없을 정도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의 조언에 따라 자신을 위로해줄 비파 연주자를 찾게 되는데요. 공교롭게도 이때 뽑힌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사울 자신에게서 떠나간 하느님의 영이 바로 그 다윗에게 내린 것도 모르고서 말이죠. 하지만 사울은 다윗의 비파 연주 덕분에 다소나마 안정을 찾을 수 있었고 그런 다윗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겠죠. 그래서 사울은 다윗을 비파 연주자로서 뿐만 아니라 자신의 무기병으로 삼을 정도로 신뢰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이 전쟁 용사로까지 급부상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필리스티아가 이스라엘을 침공했는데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양쪽 군사가 서로 팽팽하게 대치하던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필리스티아에는 키가 2m가 넘는 골리앗이라는 투사가 있었는데요. 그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다가와서 하느님을 모욕하며 1대1 결투를 신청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에는 감히 그에게 맞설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커멓게 속만 태우던 상황이었죠. 때마침 다윗은 아버지 이사이의 심부름으로 전장에 있던 형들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러 갔다가 그 모습을 보고 격분합니다. 지금 저 사람이 하느님을 모독하고 있는데 왜 아무도 나서지 않느냐는 거였죠. 결국 다윗은 사울 임금에게까지 가서 자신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자청하기까지 합니다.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이때 사울과 다윗의 태도가 뚜렷이 대비되는데요. 우선 다윗은 하느님의 사람이 왜 악의 세력에 맞서 싸워야 하는지 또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싸움에 나선 동기는 오직 하느님 때문이었고 싸움의 주체도 자신이 아닌 하느님으로 인식했습니다. 하지만 사울에게 있어서 싸움의 동기는 대중들의 인기에 기반한 자신의 기득권 유지였습니다. 그러니 싸움을 풀어가는 것도 세상적인 방식인 힘의 논리로 접근했던 것이죠. 철제 무기로 무장한 필리스티아군에 맞서려는 다윗에게 똑같은 세상의 무기들로 무장시켜 주었던 것이죠. 하지만 하느님의 사람 다윗에게는 맞지 않는 옷이었습니다. 아예 거동도 못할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결국 다윗은 그 모든 화려한 세상 무기를 벗어던지고 자신이 늘 사용하던 하느님의 무기를 집어듭니다. 바로 돌멩이를 던지던 무릿매였습니다. 돌멩이 자체가 하느님의 무기란 뜻이 아니죠. 칼 한 자루 없이 맨몸으로 양떼를 지켜야 했던 가난한 목동 다윗이 오직 하느님께만 의지하며 집어던진 것이 돌멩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비록 나이는 어렸어도 맹수들에 맞서서 생사를 건 싸움을 수도 없이 했던 실전 베테랑이었죠. 그런 경험들 안에서 다윗이 체득한 것은 하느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면 그분께서 나를 위해 싸워주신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가졌던 자신감의 원천은 바로 하느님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등에 업은 다윗은 온 세상이 비웃던 그 돌덩이로 거인 골리앗을 무너뜨렸죠. 이 사건을 계기로 다윗은 이어지는 모든 전투에서도 승리를 거듭했고 삽시간에 일약 슈퍼스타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영광과 함께 동시에 수난도 시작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에게 극도의 질투심을 느낀 사울이 호시탐탐 그를 없애버릴 기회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다윗이 위기 상황에 처할 때마다 결정적인 도움을 준 이들은 다름 아닌 사울의 자식들이었다는 겁니다. 우선 사울의 둘째 딸 미칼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필리스티아인들의 손에 죽게 하려고 의도적으로 다윗을 자신의 딸 미칼과 결혼을 시켰는데요. 정작 미칼은 그런 다윗을 사랑하고 있었죠. 그녀의 도움으로 간신히 죽음을 모면한 다윗은 급히 그곳을 빠져나와 라마 땅 나욧에 있던 사무엘에게 피신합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사무엘은 가족들에게서조차 무시받으며 들판에서 양떼나 치던 자신을 세상 한복판으로 이끌어준 은인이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신이 이렇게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도망쳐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사무엘이라면 아마 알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죠. 한편 사울은 다윗이 라마 땅 나욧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없애기 위해 곧바로 전령들을 보냅니다. 하지만 그들이 라마에 도착했을 때 이상한 일이 발생하죠. 모두가 황홀경에 빠져 예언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 땅 산지에 위치한 두메산골 라마는 사무엘이 태어난 고향이기도 하지만 당시 일선에서 물러난 사무엘이 뜻있는 젊은이들을 모아서 민족의 예언자로 양성하며 백성들을 영적으로 이끌던 일종의 수도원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라마 나욧에서 일어나던 성령의 기운이 얼마나 강했던지 다윗을 해치려는 자객들조차도 그곳에서 흘러나오는 영적 기운에 압도되었던 것이죠. 이를 이상하게 생각한 사울은 이후의 전령들을 세 차례나 더 보내보지만 모두 다 똑같은 체험을 합니다. 이 예언 현상은 과연 무엇을 뜻할까요? 아마도 이것은 다윗을 죽이려는 계획을 당장 멈추라고 사울에게 내리신 하느님의 신호였을 겁니다. 과거 사무엘이 사울의 면전에서 당신의 왕국이 끝나고 새로운 인물이 당신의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때 했던 사무엘의 예언을 하느님께서 지금 확증해 주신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사울은 하느님의 경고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이번에는 자신이 직접 라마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사울의 경우 아예 라마에 도착하기 전부터 황홀경에 빠져서 더욱더 격렬하게 예언을 합니다. 사무엘 앞에 도착해서는 심지어 알몸이 된 채로 하루 종일 쓰러져 있을 정도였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울의 알몸 상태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알몸은 발가벗겨진 상태, 다시 말해 수치를 뜻하는데, 이로써 사울의 왕국은 이제 완전히 끝났다는 표식을 하느님께서 드러내 보이신 것이죠. 두 번째는 하느님께서는 당신이 선택하신 사람들을 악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달을 위해 남을 해치려는 사울의 악한 마음속에 주님의 영이 내리셨고, 그동안의 다윗은 어쨌든 도피할 수 있는 시간을 벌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에 이어서 다윗이 두 번째로 찾아간 사람은 요나탄 왕자였습니다. 미칼 공주처럼 요나탄 역시 다윗을 진심으로 사랑했었고, 더군다나 자신과 우정의 계약까지 맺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윗은 요나탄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데 다윗의 항변을 들은 요나탄은 그럴 리가 없다며 다시 한번 다윗과 우정의 계약을 맺는데요. 하지만 궁으로 돌아가 사울을 직접 만난 뒤 다윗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한 요나탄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사전에 미리 약속된 장소로 황급히 다윗을 찾아갑니다. 바람 부는 들판에 선 이 두 명의 남자. 아마 이번이 마지막 인사가 될 것이란 것을 직감했는지 이들은 서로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각자의 신세를 서로가 너무나도 잘 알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각자의 길을 떠나갑니다. 앞으로 이 두 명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요나탄이 다윗과 계약을 맺으며 했던 말 속에 암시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윗의 원수들에게 복수해 주시기를 비네. 요나탄은 아버지와 함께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할 것이고, 다윗은 사울 집안이 몰락한 뒤에 왕좌에 오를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아직 다가오지 않은 먼 미래일이고 심지어 전혀 와닿지도 않는 비현실적인 일처럼 보일 뿐입니다. 다윗은 이제부터 무려 13년간이나 도망자로 살게 될 것입니다. 요나탄은 아버지 사울에게로 돌아갔지만 다윗은 갈 곳이 없었습니다. 이제 완전히 혼자가 된 것이죠. 그런 그가 사무엘과 요나탄에 이어서 세 번째로 찾아간 사람은 아히멜렉 사제였습니다. 너무나 급히 도망치느라 무기도 들고 나오지 못했고 심지어 아무것도 제대로 먹지 못했던 다윗은 예루살렘 근처 놉이란 곳에 있는 아히멜렉 사제를 찾아서 도움을 요청하죠. 물론 워낙 엄중한 상황이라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을 솔직하게 알려줄 수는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히멜렉 사제는 당시 사제들만이 먹을 수 있던 제사빵을 굶주린 다윗에게 내어주었고, 심지어 자신이 보관 중이던 골리앗의 칼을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마치 원래 임자에게 돌려주려고 지금껏 보관한 것처럼 말이죠. 당시 다윗의 심리 상태가 어땠는지에 대해서는 놉을 떠난 다윗이 어디로 향했는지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위협으로부터 도망친다고 간 곳은 하필 적국 필리스티아, 그 중에서도 자신이 목을 잘라버린 골리앗의 출신 도시 갓이었습니다. 여우를 피하려다 사자굴에 들어간 것이죠. 갓 사람들은 역시 다윗을 한눈에 알아봅니다. 그들 역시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을 절대로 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게다가 다윗은 지금 골리앗의 칼을 들고 있으니까요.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자 다윗은 당황했고 그 상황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갓 임금 아키스 앞에서 갑자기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순간의 기지로 나온 행동이었지만 다행히 작전이 먹혀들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사자굴 속에서 다시 빠져나오긴 했지만 마치 죽음 외에는 아무도 자신을 기다려주는 이가 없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을 겁니다. 이제 다윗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